고혈압 환자도 고지혈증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은 모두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하면 심장병, 뇌졸중, 동맥경화 등의 합병증 위험이 단독 질환보다 훨씬 높아집니다. 고혈압은 혈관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고지혈증은 손상된 혈관의 콜레스테롤이 쉽게 침착되도록 만들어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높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이 낮으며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경우가 자주 관찰됩니다. 이는 대사증후군이나 인슐린 저항성과도 관련이 있으며 혈관 건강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혈압 환자는 혈압 조절뿐 아니라 혈중 지질 수치도 함께 관리해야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와 유럽 심장학회 등 주요 지침에서도 고혈압 환자에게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목표치를 더 낮게 설정하고 필요시 스타틴 계열 약물을 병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식이요법, 운동, 체중 조절, 금연, 절주 등 생활습관 개선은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동시에 조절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고혈압 환자는 정기적인 혈압과 콜레스테롤 검사를 통해 조기에 위험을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